네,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김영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수요일 조교 우수했던 말, 일요일 출전말 위주로 엄선해서 세 마리를 뽑아가지고 소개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지체하지 말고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가시죠. 먼저 소개드릴 말은 일요일 일 경주 십 번 게이트 최외곽 게이트에서 출전을 하는 이 조 강영곤 조교사 마방의 십 번 서기초원입니다. 뭐 보여준 거 없어요. 십육 점 뛰는 동안 빵빵 삼 등 두 번 온 게 답니다. 그런데 얘가 요번에 조교 상태가 조금 좋아 보여서 거기다가 안 팔리는 말이라 얘는 외곽 전개가 좀 되는 말이거든요. 이번에 훈련 상태가 좋아서 추천을 드리는 거고, 파워블레이드에다가 싱그러운 자마, 혈통은 그저 그런 말입니다. 부마 혈통은 좋죠. 자, 직전 경주 조금 나은 모습은 보여줬어요. 뭐 전전 경주 천이백 미터에서 구 등 다나카 기수 타고, 직전 경주 정동철 기수가 타고 칠 등, 조금 나은 모습을 보여줬죠. 직전 경주는 외곽 게이트 팔 번 게이트였고, 전전 경주는 일 번 게이트 안에 갇히면 안 뛰어버리더라 말이. 지금까지 뛴 내용을 보면 그래요. 직전 경주 조교를 보시겠습니다. 그냥 몸 푸는 조교, 몸 푸는 조교 위주로 하고 요렇게 조교하고 뛰었어요. 그러면서 칠 작. 출주 주기가 뭐 짧았죠. 이 주 만에 뛰었던 출주 주기였고, 이번에 직전 경주를 보고 이 조 마방에서 또 얘를 또 신경 바짝 썼어요. 이번에 조교 내용이 달라졌습니다. 오늘 빨리 간 것만 볼게요. 빨리 간 거하고 일요일날 빨리 간 거하고 오늘 몸 푸는 뭐 조교, 오늘 발주 연습했기 때문에 빨리는 그렇게 빨리는 안 갔어요. 자, 안쪽에 망아지 뭐 이전째 뛰는 거죠. 돌격 스페셜, 그리고 울트라 비전, 이런 말들이랑 뭐 사이즈 안 되는 말들이랑 뛰었지만 확실히 외곽에서 뛰니까 조교 내용이 발걸음이 더 좋더라. 그리고 이번에 실경주 십 번 게이트라서 모래 덜 맞는 전개만 된다면은 뭐 배당의 메리트도 있기 때문에 입상의 한 자리 충분히 가능하다는 판단을 하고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자, 보시죠. 외곽주행 정동철 기수, 뭐 수준 안 되는 말들이랑 병합 조교는 하, 하고 있는 건 맞지만 직전 경주 대비 조교 강도는 확연히 올렸고, 그리고 외곽 게이트에서 전개가 나오는 말이라고 하면, 안 팔리는 말이라고 하면 한번 데, 데려가 볼 만하다고 판단을 했어요. 배당의 메리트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말은 뭐 삼복승의 한 자리 내지는 뭐 출주 주기도 굉장히 잘 해가지고 이번에 이주마방에서 신경을 바짝 썼기 때문에 삼복승 마건으로는 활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뭐 한 방 더 가시겠다 하면은 뭐 배당의 메리트가 있으니까 복승식의 한 자리 또 데려가도 될 정도로 말 상태는 잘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보고 있는 말이고요. 토요일에 분석 방송 시간에 최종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소개드릴 말은 일요일 이경주 국산 육군 천육백 미터에 출전 예정인 이조, 어, 또 이조 강영근 조교사 마방이네요. 이조 십일 번 마더원더풀. 자, 이 말 앞에 가야 뛰는 말이고 모래 안 맞아야 뛰는 말이고 외곽 전개가 차라리 난 말이거든요. 얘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약간 덜 팔리, 조금 팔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왜 그러냐면은 감량기수, 감량 이점으로 이번에 중량을, 저중량을 매기 때문에 얘는 항상 앞에 가다 쓰는 말이었기 때문에 뭐 저중량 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었거든요. 거기다가 외곽번호 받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요번에 딱 그 조건이 돼버렸어요. 요번에 진겸 기수가 직전에 타고 천사백 미터에서 역시 외곽번호였는데 오십오 킬로그램의 중량을 메고 뛰니까 약간 버티기가 덜 되는 모습이었고, 요번에는 뭐 편하게 앞선 가서 버티기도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이요. 뭐 편한 정도는 아니겠지만 뭐 칠 번 유림 스페셜도 좀 빠르긴 하지만 그래도 외곽 가마로는 선행을 갈 수 있는 조건은 맞거든요. 그래서 앞에 가서 버티기, 입상권 안에는 뭐 우승까지는 솔직히 장담은 못하겠습니다만, 왜 직전 경주에 섰으니까 전전 경주에 멀로 기수 탔을 때도 섰었고 인게이트에서 모래 안 맞는 전개 됐지만, 자, 이번에 조교 상태 괜찮아요. 남정혁 기수가 조교했지만 버티기 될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감량 사 킬로그램 직전 대비 오십오 킬로그램에서 오십일 킬로그램 받고 뛰는 점이 저는 굉장히 유리하다고 파-, 판단을 했습니다. 보시죠. 직전 조교 보시죠. 직전 조교 관리사가 열심히 조교했어요. 또 박종승 트랙라이더. 뭐 주기가 짧으니까 몸 푸는 주기 위주로 그래도 컨디션 최고조로 끌어올린 거예요. 이조 마방의 스타일이죠. 이조 마방이 이렇게 컨디션 위주의 조교를 잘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교를 해가지고 육 등을 왔었고, 자, 전전 쪽에 한번 볼까요? 전전 쪽으로 빨리 가는 것만. 전전 쪽으로 말 좋았죠. 예, 멀로 기수 안쪽에서 선행 못 가면 이거 없어질 거다 했는데 다행히 인게이트 입장으로 또 편하게 선행을 가가지고 전전 경주는 버티기가 됐었고, 멀로 기수가 어쩔 땐 발주 잘 받고 어쩔 땐 발주 못 받고 막 그렇거든요. 위험성이 있는 인기마였어요. 뭐 전전 경주 준비 잘했어요. 역시 박종승 트랙 라이더가 굉장히 컨디션 잘 끌어올리는 전담으로 계속해서 조교하고 있고, 이번에도 박종승 트랙 라이더가 조교를 하다가 남정혁 기수한테 넘겨주는데 일요일날 안쪽에 캄페스트, 캄페스트가 조교 때는 잘 뛰어요. 그런데 경주 실경주에서는 성적이 안 나죠. 혈통을 우수한 말인데 바이오네의 자마인데 그렇더라고요. 자, 외곽 남정혁 기수 직전 대비 더 좋은 발걸음을 보이고 있죠. 여유가 더 있잖아요. 아무리 혼합 사군 캄페스트가 실경주에서 성적을 못 내고 있는 말이지만 조교 때는 잘 뛰는 말이거든요.
이 말 외곽 감아도는 선행 뭐 버티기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지금 말 상태로 보여지고 있어요. 남정혁 기수하고도 또 조교하는 모습 보니까 잘 맞을 것 같아요. 요즘에 또 남정혁 기수가 조교도 잘하지만 쫓아가는 자, 말도 잘 타지만 요즘에 앞서가는 말들도 요즘에 조금씩 감을 더 잡고 있기 때문에 외곽에 넘어가는 말이 없는 최외곽 번호가 차라리 낫다. 외곽 번호 이점으로 외곽에서 넘어가는 말이 없기 때문에 뭐 방해할 수 있는 말이 없거든요. 거기다가 외곽 모래 안 맞는 선행이 됐던 선입이 됐던 가져서 버티기가 가능할 수 있는 전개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말 상태로 보고 있습니다. 베팅하시는데 참고를 하시면서 베팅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말은 입상의 한 자리 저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는 판단이에요. 복승식의 한 자리 내지는 삼복승의 한 자리는 가져가셔도 되겠다라는 판단이 쓰는 말이 되겠습니다. 토요일날 분석방송 시간에 최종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소개드릴 말은 일요일 사경주 국산 오군 천사백 미터에 출전 예정 중인 방동석 조교사 마방 이십육 조 마방의 월드 댄서캣. 자, 이 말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말, 뛰면 뛸수록 계속 발전이 될 사이즈의 말이에요. 이 말은 충막감이라서 소개를 드립니다. 다실바 기수가 계속 기승하러 하고 있고, 머스킨맨의 서프라이징 댄서 자마 혈통 우수마죠. 자, 직전 경주 데뷔전에서 우승을 하고 직전 경주가 승군전이었어요. 천삼백 미터, 백 미터 늘렸는데도 오, 굉장히 잘 뛰었죠. 자, 다실바 기수가 조교했던 모습, 직전 경주. 안쪽에 월드 댄서캣, 바깥쪽에 레몬킹이지 사 군짜리, 바깥쪽에 멀로 기수, 안쪽에 다실바 기수, 이렇게 조교를 잘했어요. 뭐 혼합 사 군짜리가 이제 승군하고 온 망아지를 두 살짜리 망아지, 이때 당신 두 살짜리였죠. 못 쫓아갈 정도로 말이 우승을 하고 또 눈에 띄게 달라졌었거든요. 말이 영리한 말 같아요. 습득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번 경주는 차라리 늘어난 백 미터 늘어난 천사백 미터가 저는 월드 댄서캣이 더 유리하다고 보고 있고, 조교도 그거에 맞게 방동석 조교사가 딱 맞춤 조교를 하고 나왔습니다. 이번에 직전 조교입니다. 월요일날 레몬킹이지하고 병합 조교, 조창욱 기수가 마무리 조교 대, 대신 해줬죠. 이때 이렇게 하고 아쉽게 직전 경주 어떤 말한테 졌냐면 십구 조 퀸즈 드래곤한테 졌어요. 아쉽게. 그때 당시 모준호 기수가 말을 긴, 정말 그림같이 잘 탔죠. 그러면서 목차로 아쉽게 이 착으로 왔는데, 자, 이번 경주 조교 내용 저는 더 좋게 보고 있고 말 상태가 한, 한층 또 업그레이드가 됐다, 그렇게 보고 있는 말입니다. 일월 사일부터 차주부터 굉장히 활기 넘치는 조교를 했고, 그죠? 직전 대비 조교 준비 과정이 너무 좋아요. 더 좋아 보입니다. 말이 걸음이 더 묵직해진 걸음이고. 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스피드를 올립니다. 이제 외곽의 바이럴 히트, 얘 왜 이렇게 못 뛰는지 모르겠어요. 얘 글로벌 히트 동생인데. 자, 안쪽에 월드 댄서켓 꽉 잡아주고 있죠. 오버, 오버할까봐 그냥 꽉 잡아, 잡고만 있는 거, 달래고만 있는 거예요. 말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차주부터 굉장히 강단 있게 스피드 조금씩 조금씩 오버페이스 안 하면서 조금씩 올리면서 이제 다실바 기수한테 넘겨줍니다. 강서 트렌드는 차주 말이고 월드 댄서켓은 뛰는 말인데, 강서 트렌드도 이십육 주에 기대주죠. 그런데 일부러 안 간 것 같아요. 강서 트렌드가 이거 다 따라가면 오버페이스 될까봐 일부러 조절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눈에 띄게 혼자 가더라도 스피드가 잘 나오더라고요. 앞쪽에 다실바 기수 월드 댄서켓 말이 보폭이 너무 좋아요. 보폭이. 아직 체중은 조금 덜 나가는 완성형의 말은 아닌데 키가 커요, 말이. 얘는 앞으로 뛰면 뛸수록 마체도 더 좋아질 거고 경주 능력도 계속해서 발전할 사이즈의 말입니다. 강력하게 축마급으로 저는 얘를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말 상태도 너무 좋고 중심에 놔도 손색이 없는 말로 평가가 되고 있어요. 오늘 조교. 오늘 조교는 안쪽에 조교 이제 다 됐다, 센 말이랑 붙을 필요 없다 생각하고 정고종 조교팀장, 이십육 도 팀장이죠. 글로벌 히트 전담으로 조교했던 친구. 이 정도 되는 사이즈 애들이랑 조교하면 되겠다 하고 이제 바이럴 히트, 파워 히트 육 군짜리 이런 애들이랑 이제 병합 조교하는 거예요. 그냥 자꾸만 있는 거예요. 달래고만 있는 거예요. 달래고만 그냥. 야, 내가 나 혼자 내 빼면은 요 육 군짜리 우리 망아지들도 병합 조교가 돼야지 어느 정도 뛸 건데 하면서 달래고만 있는 거예요. 말 상태는 정말 우승할 수 있을 정도의 최고조의 상태로 보입니다. 자, 이 말은 중심에 놓고 승부를 봐도 될 정도로 조교도 잘 해나왔고 앞으로의 기대치가 높은 말입니다. 중심에 놔도 손색이 없다. 베팅하시는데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고요. 토요일날 분석방송 시간에 최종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님들 이렇게 세 마리 일요일 출전마들 엄선해서 뽑아가서 소개하는 시간 가져봤고요. 오늘 시간이 유익하셨다면 형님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금요경마 분석방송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형님들 감사합니다.